정운현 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브로제이는 3천여 개의 피트니스 센터와 20만 명 이상의 회원이 사용하는 피트니스 플랫폼 기업으로서 산업 현장에서 땀 흘리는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웃은 고객이라는 철학 아래 기술과 서비스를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국문화정보원과 함께 체결한 문화비 소득공제제도 활성화를 위한 협약은 단순한 업무 연계를 넘어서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과 문화복지 향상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첫걸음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브로제이 앱과 CRM 서비스를 이용하는 모든 체육시설과 회원들이 보다 쉽게 문화비 소득공제 혜택을 확인하고 체감할 수 있도록 전사적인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이 제도가 더 많은 민간 체육시설로 확산되어 작은 피트니스 센터 하나하나가 지역 주민들의 문화, 건강 거점이 될 수 있도록 한국문화정보원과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협약의 단발적인 협력을 그치지 않고 공공, 민간 함께 만드는 문화복지 실현의 좋은 선례로 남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일상 가까이에 문화, 건강이 함께 숨쉬는 사회, 브로제이가 그 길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